그 호수가 솜사탕처럼 보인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. 호주의 힐리어 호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연의 경이로움이 핑크빛으로 물들어 있는 곳이죠. 이 선명한 핑크색 호수는 카메라의 속임수가 아니랍니다. 비밀은 바로 두날리엘라 살리나라는 작은 해조류와 할로박테리아라는 분홍색 박테리아에 있어요. 이 미생물들이 붉은 색소를 만들어내서 특정 조건에서 물을 아름다운 핑크색으로 바꾸는 거죠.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. 이 호수는 수영해도 전혀 문제 없답니다. 물론 사람들이 많이 수영하는 곳은 아니지만요. 핑크빛 낙원에 둥둥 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자, 다음에 자연이 더 이상 놀라움을 줄 수 없다고 생각될 때 힐리어 호수를 떠올려 보세요. 마치 신이 세상에 핑크빛 물감을 톡 떨어뜨린 것 같지 않나요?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계속해서 신기한 세상을 탐험해 보자고요.